와우, 수박.
네, 내가 자른다.
네. 어제 하나 잘 익었었잖아요. 설탕 수박 맛있는 거. 오늘 또 따온 거야, 하나 더?
이 뒤에 보면 배꼽.
응, 응,
배꼽이 작으면 암수박.
응. 아, 되게 작네, 그러게.
음.
어,
그리고 수박이 요 부위가 지금 솜털처럼 보여?
네, 네. 솜털.
살짝 보이지?
음, 네네네.
솜털이 좀 어느 정도 없어져야지 돼.
네.
그래야지 익은 거야.
아, 그래요.
음, 내가 보기에 이 수박은 잘 익었다.
어, 네. 어, 잘 익었어?
어.
어. 근데 이게 날짜를 40일?
날짜는 다 못 세지.
아, 그러니까 이게 참,
음. 그러니까 꽃 열매 맺고 35일 정도가 내가 보기에 적긴데, 이게 수박이라는 건 뭐 언제 맺혔는지 다 기억할 수도 없잖아.
네. 네네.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려울 것 같아요. 수학 시기를.
그러니까 이 꼭지하고 내가 보기에는 요 뒤에 있는 거를 보고, 그리고 전체적으로 색상 보고서 그치, 결국은 잘라보는 거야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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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요. 잘 익었으면 좋겠다.
잘 익었지?
어, 어제처럼 잘 익었네.
이거 봐. 음.
와, 다 이제 수학 시기인가 봐.
어, 내가 얘기해 준 대로 그 뒤에 있는 배꼽 부분하고 꼭지 부분을 보면 잘 익었는지 확인할 수 있어.
네네네. 네네. 네. 잘 익었을 것 같아. 오늘도 맛봐봐요. 완전히 뭐 저 모양이면 설탕 수박이에요. 어제도 되게 맛있었잖아.
맛있지.
네.
설탕이야, 설탕.
아, 우리 얼른 먹자. 네. 잘 먹겠습니다.